고탕경 밑에는 한 5명 있는 것 같던데요?
아까는 몇 명 있더라고. 5, 6명 있어요.
오, 입질, 입질.
응?
입질. 컸어. 진짜. 아니, 거짓말 아니에요, 형님.
거짓말이란 게 아니라, 난 여태 했는데 한 번도 못 받았는데, 웜이 답인가?
지금 웜에 바닥 끌면서 살살 오니까 한 대 때렸어요.
그래요?
예. 안녕하세요.
여기가 탑자가 잘 나오더라고.
삼자가 잘 나와요? 진짜 입질. 바닥에 있는 것 같은데요? 바닥이 좋아가지고 그냥 바닥 살살 끌어야 될 것 같은데? 미끌리는 게 없어.
어?
왔잖아.
고기요?
예, 왔잖아요.
이야, 역시 틀리네.
짠, 한 마리. 예, 시작과 동시에. 이빨 되게 날카롭네. 예, 한 마리. 가라. 형님 있는데요? 바닥 살살살살 끌고니까 나온대? 얘들이 요새 깊은 데 있다니까요? 근데 입질 되게 예민해. 혹시나 얘가 땅 때렸는데 딱 챔질되네. 안녕하세요. 이제 방금 시작과 동시에 한 마리 잡았어요.
삽질했구만, 민영으로.
또 왔어.
오.
호핑 살짝만 줘도 그냥 나온대?
두 마리. 어우, 잘 나온다, 이게? 어이씨, 왜 이렇게 안 보이냐. 저, 가라. 이게 1타 2피인데? 형님, 잘 나온대요? 포인트 형님 선정 너무 잘 하시는데? 그냥 바닥 살살 끄면 호핑 한번 딱 주면 딱 나오는데, 지금? 에이, 누가 나보고 고기 못 잡는데? 에이, 던지면 뭔데, 뭐, 깔깔 씨면서. <laughs> 형님, 요 앞에 있어요, 요 앞에. 상타 치세요. 10분의 1로 바꿔보자. 쏘가리 잡고 있습니다, 쏘가리. 10분의 1로 좀 천천히 가자. 유속이 없었어. 1타 2피로 아까 전에 그 2분에 한 마리, 3분에 한 마리, 두 마리 잡았어요, 씨, 아까 동시에. 이러면 뭐 또 포근하게 하는 거지 뭐. 그 참네. 누가 나 쏘가리 못 잡는다 그래. 한 마리만 잡는다고 씨. 누가 놀려? 누구야? 오 참네. 나한테 내 거 보지도 않는 사람들이 말이야. 누구야? 응? 아, 쏘가리가 있으면 문다니까요. 근데 있어도 배고플 때. 그, 하이, 참네. 이 현란한 나의 그 스킬에 또 애들이 뻐기가 안 했다. 아, 왜 그래, 형님? <laughs> 아, 그런 거예요? 아, 너무 빤히 쳐다보시니까 좀 부끄럽네. 아, 참네. 안녕하세요. 요 전곡대교 위에요. 깊은 데 있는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확실히 깊은 데 있긴 있네요. 아, 그래요? 에휴, 나이 나중에 다 돼요. 그게 그 나이 때 뭐 어른들이 부럽고 한데 나중 되면 어릴 때가 좋았구나. 내가 그 나이 때 비트코인을 왜 안 샀을까? 아니, 다 대학생 때지 비트코인은. 지금이라도 비트코인, 아니, 나 금을 사놓으세요. 금을. 15살이면 늦지 않았어. 금을 사놔. 돈, 그 공부도 좋은데 내가 살아보니까 그 노동으로 한계가 있어. 재테크를 해야 돼, 재테크. 나처럼, 잠깐만, 씨. 금을 사, 금을. 금이나 은. 이러면서, 나 뭔 말하는 거야, 지금.
나 뭔 말하는 거야 지금. 근데 진짜 거짓말하고 금이나 은을 아니면 비트코인이나, 근데 조만간 비트코인, 아니, 비트코인 너무 사행성이고 기복이 심해. 금을 사, 금을. 아저씨가, 응? 너한테 큰 팁을 주는 거야. 금하고 은을 사놔봐. 그러면 너 부자 될 거야. 그 돈 용돈 아무 때나 쓰지 말고, 응? 나이 들면 친구 다 필요 없어, 씨. 다 돈이야, 씨. 돈 없으면 친구들은 안 놀아줘. 이러면서, 나 뭔 말 한 거야, 지금. 아, 잠깐 정신이 없네, 지금. 어우, 어우. 하여튼, 파이팅. 가. 딴 데로 가자고요? 내려간다고요? 아, 예, 형님. 걸어서 가신 거죠? 아, 예. 아, 또 형님. 또 잡아서 저 형님. 아, 내려가서 계속 잡으시네. 밑에서만 고기 나와, 이거, 씨. 그 참네. 고기 잡으면 우리의 물소리가 아니에요. 우리의 쏘가리 찾아서요. 에이, 안 컸다니까요. 참네. 저한테 큰 걸 바라세요. 참말로. 저 형님한테 슬슬 가야지. <laughs> 아, 이 형님이 슬슬 글로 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형님, 뭐, 민호 뭐 쓰는데요? 에? 51 류끼? 잠깐만, 씨. 짱 류끼 가자. 안 되겠다.
7마리 잡으셨다는데 내려가서. 안녕하세요. 뭐 릴링 빨리 해야 돼요? 천천히 해야 돼요, 형님?
그냥 리트리브만.
리트리브만. 여기 고기 없는 것 같은데요? 여기 고기 없는 것 같아. 형이 다 뽑아간 것 같은데?
기술이라 그런 거 거기 나올 거야.
릴링만 하시네, 저 형님. 어떻게 하나 봤더만 릴링만 하시네. 형님 색상은 뭐예요? 주황색. 주황색이 잘 나온답니다. 10마리 잡으셨어. 내려가도만 씨. 이 형님은 그 유튜브 찍는 사람은 무슨으로 해야지. 그거 사람 불러놓고 말이야. 응. <laughs> 후! 한 마리부터 들어와라. 건봉님 저의 힘을. 예?
이쪽으로
예? 그쪽에 오라고요? 알았어요.
여기다 양보할게.
아니. 고기 안 나오니까 양보하는 거 아니에요. 고기 안 나오니까 양보하는 거 아니에요.
이제 금방 잡았잖아.
예?
이제 금방 잡았잖아.
그래요? 아,
이제 금방 잡고.
형님 육개 한 개 주고 가요. 육개 하나 주고 가.
인기 없어. 아주 이거 없어. 이 색깔 많아. 그럼 네가 알아서 먹는 거지.
으흐, 형님이 또, 아, 또 부러졌어, 씨. 어디 가요, 형님? 내가 가야지, 형님 가야지. 그 위치 또 모른다.
그럼 빨리 오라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여기 틀라고 이렇게 나오고.
알았어, 알았어. 에이, 참네. 나 이런 사람 아닌데, 아, 참네. 또 제가 방송 때문에 자리 뺏는 거예요, 여러분. 사이즈 다 2자 초반? 아, 누가 보면 자리 뺏는 줄 아네. 아, 참. 아, 나 이런 사람 아닌데. 여러분들, 캄보이를 많이 뛰어야 됩니다. <laughs> 그래야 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, 여러분. 아, 이제 방금 딱 쳤어, 또. 아, 여기 고기 있긴 있네. 치네. 오자마자 치네. 여기 있구나.
피딩이라니까.
아이, 가고 있어요, 형님.
아, 피딩이라고.
피딩이라고? 또 잡았어요? 아이씨, 잠깐 류끼 내놔, 씨.
다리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아이, 잠깐만. 이 형님이 방송을 모르시네, 이 형님.
13마리, 13마리.
13마리? 아, 형님, 그러면 안 되지. 나한테 달아줘야지, 형님.
또 던져.
에? 이 형님이 그것이, 내가 잡을 고기 다 잡네. 아이, 분명히 내가 초반에 더 잘 잡았는데. 아, 역시 첫끝과 개끝발. 짬루끼 가자. 진짜 루끼랑 대결을 하자. 응? 짬루끼의 힘을 보여줘.
오우야.
또 잡았어요? 또 따로.
물었다 나와버리네, 야, 이거.
그래요? 형님, 전곡대교까지 걸어갑시다, 우리. 안 되겠다. 자, 누구 차 끌고 오실 분 없나요? 차 좀 태워주세요.
한자는 안 나와. 아직까지 다
언젠간 나오겠죠. 안녕하세요. 그물 아직까지는 안 만난 것 같은데요. 왔어! 왔어! 짬육기! 발 앞에서 문대, 형님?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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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 야! 내가 못 잡는 게 아니야. 저 형님이 다 잡아간 거야. 발 앞에서 오네? 예! 예, 커 보이죠? 응? 일자 초반? 야, 리트 그냥 릴링만 해도 나오네. 아, 바로 앞에서 나오네? 전곡대교까지 치면서 나가면 많이 잡겠는데, 형님? 보셨죠? 아, 그래요? 안 그래도 전곡대교 가자 그랬는데 저 형님 일로 오셨어.
요새 애들이 깊은 데 있어요. 보니까. 애들이 신기한 게 뭐 리트리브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씨 릴링이야 여기는 그냥. 신기하네. 처음에 저 들어왔을 때는 바닥에 붙어 있었거든요. 바닥에서 이제 살살살살 꼬시니까 미세하게 입질하더만 지금 피딩인지 minnow 바꿔보자. 반응이 없을 땐 minnow를 바꿔봐. 뭘로 바꾸지? 짬육기 한 건 했어. 수고했다. <laughs> 연천 애들이 좀 착해요. 붉은색 계열이 맹동지가 릴링만 하면 나오는데. 아, 이제 방금 땅 때렸는데. 아씨, 후킹이 안 되네. 에? 에? 아니야. 저는 이제 요걸로 올라가게요. 요걸로 올라가 보게. 왔어. 아씨. 에, 아니, 입질은 계속 들어와요, 형님. 후킹이 안 들어와요. 입질은 계속 들어와요. 안녕하세요. 오, 요 뭐 계란 뭐 진짜 뭐 엄청나게 많네. 입질은 잔입질은 계속 들어와요. 근데 후킹이 안 돼요. 애들이 스테이 뭐 이런 거 없어. 그냥 릴링, 단순 릴링. 여기가 지금 상황이 그래요. 저는 슬슬 다시 반대로 올라가 볼게요. 밤 늦기 전에 한번 올라가야지. 살살 올라가네. 저 형님하고 또 왠지 지금 저 아씨 물이 깊어가 밤에 위험해. 아, 또 쳤어. 애들이 활성도 나쁘지 않아. 근데 물질을 못해. 짠챙인지. 아까 전에 놓치 좀 2자 중반 돼 있었고, 지금 주황색에 잘 무네요. 황금빛 살짝 도는 거. 입질은 계속 들어와. 안녕하세요. 근데 스테이나 이런 거 한 개 안 주고 그냥 릴링만 한 건 거의 진짜 활성도 좋을 텐데. 지금 활성도 좋은데요. 그러면은 지금 스테이 한 개 안 주고 그냥 감기만 해도 애들이 지금 탕탕 때려요. 근데 잔챙이인지 물지를 못해. 톡톡 치고는 가요. 또 잡았어요? 15 축하드립니다. 15마리. 야, 여기 그냥 보니까 여기 그냥 워킹 낚시하면서 손 한 탄대 치면 계속 나올 것 같아. 지금 저 밑에 형님은 손 한 탄대 계속 타니까 계속 잡으셔. 근데 빨리 패턴을 찾아야 돼, 확실히. 아, 스타일 안 주는 건 처음이네. 류끼 50S, 52S 주황색이 잘 문답니다, 여러분. 애자일이에요? 언제 바꿨어요, 또? 저도 애자일이에요. Heavy sinking. 그 색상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하네, 그러면. 주황색.
또 떨렸어요? 역시 고수. 이쪽에 오니까 또 입질이 또 끊기네. 아까 전에 밑에서는 좀 나오더만. 거의 2자 대부분 3자급은 안 나온 것 같아요. 입질이 위로 올라오니까 확 죽어버리네. 아까 밑에 내려갈 때는 계속 입질 받았거든요. 아유, 그래도 뭐 방송에서 3마리 잡았으면 됐지 뭐. 아이, 그래도 한 마리 이상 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보니까 손 한 탄데 계속 때리니까 애들이 계속 나오네. 낙동강요? 근데 낙동강 똥물. 아이씨, 이제 방금 톡 쳤어. 왔어. 왔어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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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4마리. 예. 가라. 이거 뭐, 씨, 그냥 릴링만 해도 나오네? <laughs> 그냥 릴링. 빠르지도 않고 천천히. 그냥 적당한 감도로 그냥 릴링만 해도 나오네요. 스테이 같은 거 필요 없어, 씨. 4마리. 아, 이제 방송 끌 시간이 점점 다가와 가는 것 같네요. 어두워지기 시작했어.
와, 이제 뭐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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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아, 크긴 개뿌리 커. 형 오늘 고기 갖고 가예? 요거는 2자 중반 되겠는데? 이건 2자 중반 되겠는데요? 방생해요? 예, 5마리 채웠다. 형님 이 자리가 계란 잘 나온 자리인데요? 예. 이 자리가 잘 나오네. 아까 이 자리에서 10마리 잡고 가셨거든요, 저 형님. 저한테 양보하고 가셨거든. 5마리 오늘 가라. 그러네요. 사이즈가 좀 커졌네. 나온 자리인지 알았어. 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래도 오늘 5마리, 군탄교에 1마리, 밑에 형님 한 20마리 잡으신 것 같고 지금 그러네요. 활성도 괜찮고 여기 미노 주황색 쓰시면 잘 나올 것 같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또 어두우면 또 안 보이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. 내일은.